자, 빈용기 보증금 제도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일회용 컵 보증금 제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회용 컵 보증금 제도는 원래 2022년 6월 10일부터 시행될 예정이었으나 여러 가지 카페들의 반발 등의 이유로 시행이 6개월 미뤄졌죠. 그래서 2022년 12월 2일부터 시행이 되었고요. 전국 시행을 바로 하기도 부담스럽다, 이런 이유로 해서 제주도와 세종시 지역에 한정해서 두 지역만 우선 실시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컵당 보증금액은 300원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테이크아웃용으로 음료를 가져갈 경우에 커피 가격과는 별도로 300원의 보증금을 내야 되는 것이고요. 빈 컵을 다시 가져와서 반환을 하게 되면은 300원을 돌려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일회용 컵 보증금 제도의 핵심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모든 카페가 일회용 컵 보증금 제도의 적용 대상은 아니고요. 가맹점이 100개 이상인 프랜차이즈 카페만 일회용 컵 보증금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프랜차이즈 카페라고 하더라도 가맹점 수가 100개가 되지 않으면 빠지게 되는 것이고요. 개인 카페도 빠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무인 카페도 빠지고 있고요. 편의점도 빠지고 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게 될까요? 일회용 컵 보증금에는 보증금이 붙어 있는 컵이다 라는 저렇게 라벨이 부착이 되는 것이죠. 좀 라벨이 부착되는 컵에다 음료를 담아서 보증금을 내고 구매를 해서 테이크아웃을 하는 거고요. 음료를 다 드신 후에는 빈 일회용 컵을 반환 장소에 반환을 하는 겁니다. 원래는 일회용 컵 보증금이 적용되는 모든 매장에 브랜드와 관계없이 반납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가 교차 반납을 허용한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교차. 그러니까 해당 브랜드의 컵을 해당 그 브랜드의 매장만 반납하는 것이 아니고, A라고 하는 프랜차이즈 컵인데 이 컵을 B라고 하는 커피 매장이 내가 가는 동선에 있으면 그냥 먹고 테이크아웃해서 먹고 가다가 이 빈 컵이 나오면 그냥 옆에 있는 다른 B 매장에 들어가서 반납을 할 수가 있도록 하는 것이죠. 이걸 교차 반납이라 그래요. 소비자의 컵 반환의 편의성을 높이려면 당연히 이 교차 반납을 허용해 줘야 되는데, 현재의 제주도와 세종시 시범사업 지역에서는 매장이 교차 반납을 거부할 수 있도록 하고 있어요.
모든 교차 반납이 금지된 건 아닌데요. 다른 브랜드의 컵은 저희는 안 받습니다 라고 거부할 수 있는 권리를 일단 줬어요. 카페들의 매장들의 불만들이 워낙 높아서 일단 교차 반납을 허용하지 않는 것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반납해야 될 일회용 컵은 무엇이냐? 컵만 해당이 돼요. 그러니까 빨대, 컵홀더, 뚜껑은 대상이 아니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뚜껑이 왜 빠졌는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뚜껑도 똑같이 반납받아서 재활용해야 될 대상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컵 본체만 일회용 컵 보증금 제도를 통해서 반납받아서 관리해야 될 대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회용 컵을 어떻게 반납을 할까요? 먼저 일회용 컵 보증금 앱을 다운받아야 돼요. 소비자들은 그 앱 속에서 자기의 개인정보와 그 은행 정보 등을 입력을 하게 돼요. 그리고 그 앱을 켜서 컵을 반납받는 간이 회수 기계가 있어요. 그곳에서 자기 앱을 인식을 하게 돼요. 아, 그러면은 이 사람이 컵을 반납하려고 하는구나 라고 일단 기계가 인식을 하죠. 그리고 나서 컵을 갖다 대는 것이죠. 그 보시면 컵에다 그 바코드가 붙어 있잖아요. 그러면 그 무인 회수 기계가 그 바코드를 읽는 것이죠. 아, 그러면은 언제 판매된 컵이 언제 이 사람을 통해서 다시 돌아왔구나 라고 인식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인식이 끝나면 그 반환한 사람에게 300원의 보증금이 반납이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 컵의 반환과 보증금 반환이 끝이 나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매장에 반환된 일회용 컵은 보증금 관리 기구에서 따로 수거해서 재활용 업체로 보내어서 재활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일회용 컵 보증금 제도의 적용과 관련해서는 보시는 내용에서 구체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면적이 아주 작은 매장의 경우에는 참여 매장에서 제외를 하도록 하고 있고요. 매장에서 직원에게 직접 반납하는 경우, 매장에서 대면으로 반납하는 경우에는 반납받는 매장 직원의 업무 부담이 있겠죠. 그래서 1일 20개까지만 반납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규정을 해놓고 있습니다. 를 사용하는 행위 자체가
끊고 갈게요. <laughs> 피하세요.
<laughs>